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전해드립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지난 28일 시교육청 행복관에서 교육평론가 이범 씨를 초청해 한국 교육을 분석하며 IB의 가능성을 전망한다라는 주제로 국제 바칼로레아 프로그램 전문가 초청 특강을 개최했습니다. 이미 지난 10월 31일 이혜정 소장을 초청해 개최한 1기 특강에서 관내 초중등 교원, 학부모 및 시민 400여 명이 참석해 국제 바칼로레아에 대한 지역 공동체의 뜨거운 관심을 확인한 가운데 이번 2기 특강에서도 관내 초중등 교원 350여 명이 사전 신청을 하는 등 국제 바칼로레아 프로그램에 대한 교육 현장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이번 특강은 일부 한국 교육 현실에서 국제 바칼로레아 프로그램의 적용 가능성에 대한 강연을, 2부 국제 바칼로레아 프로그램 관련 토론 및 질의응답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강은희 교육감은 이번 전문가 특강이 초중등 교원뿐만 아니라 학부모, 시민 등 교육 공동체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창의 융합형 미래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청의 지속적인 노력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